여러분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금산군의회 군의원 김왕수입니다. 제가 이선 때 우리 한현택 청장님하고 같이 제가 의장할 때 같이 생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금산의 초등학교 동창으로서 저와 같이 공부를 했지만 아주 능력이 탁월합니다. 너무 똑똑하고 열정이 많은 친구입니다. 그래서 학교 다닐 때부터도 남달리 탁월한 경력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오늘 이 자리에 바쁘심에도 주말인데 함께 해주신 우리 김신호 전 대전시 교육감이시자 김신호 교육감께서는 아마 지난번에 세종시에 교육부의 차관으로 계셨었는데 저희 금산에서 정말 어려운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때 세종시를 이렇게 방문해 줬는데 너무나도 따뜻하게 이렇게 대해주시고 그 민원을 해결해 줬던 그것이 지금 생생하게 떠오릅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김신호 차관님께 그때 당시에 저희 금산이 중부대학교가 학부가 어렵다 보니까 경기도 고양시로 갈 때 참 민원이 대대적으로 발생했을 때 그러한 민원을 해결했던 것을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, 오늘 이 자리가 마치 제가 느낌은 우리 한현택 전 구청장 당선 축하를 이렇게 해주시러 오신 것 같은데, 정말 한현택 청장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대전 동구를 위해서 가장 노력을 또 많이 하시고, 전에 이장우 그 청장이 어지럽게 동구 청사를 지면서 500억을 갖고도 그렇게 힘들게 했을 때 그걸 그래도 말끔히 일을 해주신 한현택 우리 구청장입니다. 그러나 지난번 정말 우리 있어서는 안 될 4년 전에 그러한 파란 물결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. 그래서 오는 3월 9일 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기 위하고 또 국민들을 위해서 윤석열 후보를 당선을 시켜줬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제 무엇을 해야 됩니까? 저희들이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당선을 시켜줘서 우리 한현택 구청장이 대전 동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, 현재 대전 동구 시민이 한 22만이 넘는 걸 알고 있는데 30만 시대를 열고 더 나아가서는 50만 시대를 이끌 수 있는 우리 한현택 구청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오는 6월 1일 압도적으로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꼭 당선을 시켜서 우리 대전시 동구를 위해서 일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한현택 청장이 되도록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한현택! 한현택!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. 늘 우리 한현택 구청장을 좀 당선을 압도시켜드려서 사람 속에서 여러분들 동구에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일을 할 수 있는 한현택 구청장을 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참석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